안녕하세요. 행복한 오기 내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 사랑초들 <laughs> 보면서 좀 안타깝기도 하고 어, 정말 많이 잘 불리기도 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저희 집은 안타깝다는 거는 저희 집은 주택이어서 이 겨울에 이, 이 많은 꽃들이 햇빛 있는 곳에 많이 잘 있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들이 하루에 햇빛을 많이 보지 못해요. 그래가지고 꽃을 왕성하게 피워주지는 못하는데 요렇게 또 하나씩 이쁜 짓 하면서 또 꽃볼이 수도 없이 많이 올라와요. 이렇게 올라오면서 좀 늦게 꽃을 봅니다. 저는 봄에까지 이 사랑초 꽃을 볼 수 있거든요. 많죠? 이렇게 한 켠에 햇빛 잠깐 들어오는 곳에서 제가 이래 비닐을 덮어놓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저쪽 방에도 이 아이들은 또 이만큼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 사랑초 <laughs> 저는 이 사랑초 사실은 비밀이라고 합니다. 왜냐면은 이렇게 많이 불릴 수 있는데 잘 몰랐거든요. 저도 이 사랑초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키우기 전까지는 얼마나 이쁜 짓을 많이 하고 그렇게 비밀스럽게 흙 속에서 구근들을 많이 만들어 주는지를 몰랐었어요. 그런데 구독자님들, 음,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보세요. 꽃볼이 이렇게 마구마구 올라옵니다. 햇볕 잘 받고 있으면은 예쁜 꽃을 접시처럼 이렇게 <laughs> 어디 갔나? 이렇게 많이 송글송글 피워줍니다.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꽃을 좋아해서 꽃을 많이 삽니다. <laughs> 꽃집에 가면은 그저 예쁜 꽃 보면 또 사오고 또 사오고 또 사오고 놔둘 것도 없으면서 그러는 편이거든요. 그런데 제가 요 사랑초는 옥사 알리스, 요 푸른 잎 있는 하고 요 보랏빛 갈색인가? <laughs> 요 아이 하나 하나씩 들여왔었거든요. 한 포트씩. 꽃집에서는 요거 구근 하나 하나 딸랑 들어가 있거든요. 하나 딸랑 들어가 있으면서 <laughs> 삼천 원 그렇게 사옵니다. 그래서 두 포트 사와가지고 제가 일 년, 이 년 채 되기 전에 이렇게 많이 불리고, 그리고 제가 당근으로 <laughs> 꽃테크도 꽤 많이 했어요. 사랑초가 내가 한 뭐 열 개, 스무 개, 뭐 <laughs> 한 서른 개 정도는 요런, 요런데, 음, 꽃테크를 했습니다. 근데 꽃집에서는 요거 하나 딱 들었는 거 요렇게 조금 이렇게 벌어지고 하면은 삼천 원씩 받고 하는데, 저는 요렇게 두 개씩 들었는 거, 두 개씩 들었는 거 삼천 원이나 아니면은 두 개 묶어 놓고, 두 개 묶어 놓고 오천 원이나 그렇게 받아도 너무 많아 가지고, 너무 많아 가지고 잘 키워주실 분들 가져가가 저처럼 이렇게 많이 널렸어. 햇빛 좋은 곳에서 사랑초 꽃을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또 분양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러면은 이 사랑초 어떻게 이렇게 잘 불어날까요? 아, 신기해요. 흙 속에 잘 묻혀 있기만 하고, 그리고 이 아이들이 지금 저희 집은 이렇게 늦었어. 이 봄에까지 꽃을 많이 피워줄 거거든요. 저쪽 아이들은 아예 일찍 꽃을 활짝 피워주고 일단 구근을 만들러 들어가는 중이거든요. 어떻게 하느냐, 이 사랑초가 꽃 피고 나면은 이 잎과 꽃줄기까지 다 말라 들어갈 때까지 그냥 둡니다. 물을 조금씩만 주고, 물 너무 많이 줘서 또 구근이 썩게 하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물을 조금씩만 주면서 잎이 다 말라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흙 속에다가 두면은 구근 많이 더 만들어 놓습니다. 이 아이들은 작은 구근들이거든요. 이렇게 작은 구근들만 여기다 따로 심었어요. 그리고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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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동그란 큰 화분입니다. 이 화분하고는 작은 구근들 심고, 조금 큰 구근들 꽃을 다 피우는 구근들은 이렇게 따로따로 심어 가지고 제가 분양도 하고 또 예쁜 곳에 놔두고 예쁜 꽃을 또 보기도 하고 합니다. 이렇게 사랑초 잘 키워서 사랑초 꽃밭도 만드시고, 또 저처럼 이렇게 너무 많으면은 나눔도 하면 좋겠지만은 뭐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나눔도 하고, 그리고 분양도 하고, 또 꽃테크해서 그 돈으로 더 예쁜 꽃 사고 싶은 꽃 아깝지 않게 실컷 사고 그럴 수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. <laughs> 사랑초 잘 키워서 예쁜 꽃 많이 보시고, 그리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사랑초 비밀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